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매우 중요한 질문을 던져보려 합니다. 다수의 의견이 항상 옳은 것일까요? 여론이 진리를 결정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는 여론이 마치 진리인 것처럼 여겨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말하면 옳아 보이고 비판받지 않으면 안전해 보이며 침묵하면 지혜로운 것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신앙은 여론이 아닙니다. 진리는 투표로 결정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진리는 언제나 많은 사람의 의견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시로 주어집니다. 오늘 우리는 이 중요한 진리를 묵상하며 여론을 따르는 신앙의 위험성과 하나님의 말씀에 굳게 서는 중요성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출애굽기 32장은 여론 신앙의 비극적인 실패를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모세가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기 위해 오랫동안 내려오지 않자 백성들은 불안과 초조함에 휩싸입니다. 그들은 아론에게 몰려가 이렇게 요구합니다. 일어나라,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출애굽기 32장 1절. 이 장면에서 몇 가지 중요한 점을 주목해야 합니다. 첫째, 이들은 하나님을 부정한 무신론자들이 아니었습니다. 둘째, 그들은 출애굽의 기적을 직접 경험한 백성이었습니다. 셋째, 그들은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언약 백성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그들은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었을까요? 왜 그들은 여론에 휩쓸려 하나님을 배신했을까요? 그 이유는 여론이 그들의 두려움과 불안을 지배했기 때문입니다. 모세가 오랫동안 보이지 않자 백성들은 지도자를 잃었다고 생각했고 불안한 마음에 새로운 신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아론은 백성들의 이러한 분위기를 감지하고 그들의 요구에 굴복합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내게 말하기를 출애굽기 32장 23절. 아론은 하나님보다 백성들의 분위기, 집단의 압박을 더 의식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지도자로서의 책임을 망각하고 여론에 휩쓸려 우상 숭배를 묵인했습니다. 신앙이 여론을 따르는 순간 우상은 반드시 만들어집니다. 왜냐하면 여론은 끊임없이 변하고 불안정하며 하나님의 말씀과 반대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은 언제나 언약을 통해 자신을 계시하십니다. 나는 여호와다. 나는 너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하나님이다. 나는 변하지 않는다. 하나님은 여론에 반응하시는 분이 아니라 언약에 신실하신 분입니다. 사무엘상 15장 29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는 사람과 같이 변하지 아니하시는 이시니. 여론은 변합니다. 문화는 바뀝니다. 시대 정신은 계속 흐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어야 하며 여론에 흔들리지 않고 굳게 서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에서 이 점을 아주 강력하게 강조합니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갈라디아서 1장 10절. 바울은 여기서 두 가지 신앙의 방향을 명확히 구분합니다. 사람을 기쁘게 하는 신앙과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신앙입니다. 사람을 기쁘게 하는 신앙은 여론 중심적이고 타협적이며 인기를 추구합니다. 반면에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신앙은 계시 중심적이고 순종적이며 진리를 추구합니다. 여론을 기준으로 신앙을 조정하는 순간 복음은 왜곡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다른 복음은 없다고 단호하게 선언합니다. 예수님 역시 여론을 따르지 않으셨습니다. 요한복음 6장에서 예수님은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신 후 자신을 왕으로 삼으려는 군중을 피하여 산으로 가셨습니다. 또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많은 제자들이 떠나갔습니다. 이 말씀을 듣고 제자 중 여럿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요한복음 6장 66절. 여론이 떠났을 때 예수님은 그들을 붙잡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남은 제자들에게 물으셨습니다. 너희도 가려느냐? 요한복음 6장 67절. 베드로의 대답은 신앙의 본질을 꿰뚫고 있습니다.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이까? 요한복음 6장 68절. 신앙은 다수가 어디로 가느냐가 아니라 말씀이 어디에 있느냐의 문제입니다. 우리는 여론에 휩쓸려 떠나가는 다수를 따라갈 것이 아니라 영생의 말씀이 있는 예수님께로 나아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며 다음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야 합니다. 나는 여론을 따르는 신앙인인가? 아니면 말씀을 따르는 신앙인인가? 모두가 괜찮다고 말해도 말씀이 아니면 아니라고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다수가 침묵해도 진리는 침묵하지 않습니다. 불편해 보여도 십자가는 언제나 불변합니다. 로마서 12장 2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신앙은 여론에 적응하는 능력이 아니라 말씀에 순종하는 용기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흐름에 휩쓸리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굳게 서는 용기를 가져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론은 지나가고 말씀은 남습니다.
트렌드인 사상이나 행동 그리고 현상들은 사라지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합니다. 이사야 40장 8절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우리는 여론의 제자가 아니라 말씀의 제자입니다. 오늘도 다수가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을 따르는 신앙으로 굳게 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참된 자유와 평안을 누리며 세상을 이기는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굳게 붙잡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신앙이 여론을 따르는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서야 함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는 연약하여 사람들의 시선과 분위기, 다수의 의견에 흔들릴 때가 많았습니다. 침묵하면 안전할 것 같고 타협하면 편할 것 같아 때로는 진리를 뒤로 미루었습니다. 그러나 주님, 이 시간 고백합니다. 우리의 기준은 여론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임을 믿습니다. 모두가 괜찮다 말해도 말씀이 아니면 아니라고 말할 수 있는 믿음을 주옵소서. 다수가 떠나도 영생의 말씀이 계신 주님 곁에 머무는 용기를 주옵소서. 금송아지를 만들었던 이스라엘처럼 불안과 두려움 때문에 눈에 보이는 우상을 찾지 않게 하시고 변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굳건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생각을 새롭게 하시고 이 세대를 본받지 않게 하시며 말씀 위에 굳게 선 신앙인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여론이 요동치는 세상 속에서도 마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말씀 위에 반석처럼 서게 하옵소서. 두려움이 찾아올 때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기억하게 하시고 유혹이 다가올 때 십자가의 복음을 붙들게 하옵소서. 사람을 기쁘게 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세상의 박수보다 하나님의 인정을 구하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결단하고 순종하는 삶의 현장에 그리고 가정과 터 위에 말씀의 보호하심과 평강이 임하게 하시고 영생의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끝까지 따르는 충성된 제자 되게 하옵소서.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셨사오니 그 영원한 말씀의 능력이 모든 삶 속에 날마다 나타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